자, Ubersuggest를 어떻게 활용할 수 있을까요? 제어판으로 가보면 첫 프로젝트를 추가할 수 있어요. 유알엘을 입력하면 돼요. 첫 프로젝트에서 다음을 클릭하세요. 그러면 언어와 위치 등을 선택할 수 있어요. 거기서 칠 일 무료 체험이라고 나올 거예요. 이걸로 여러 기능을 살펴볼 수 있죠. 위치, 볼륨, 권위 등 다양한 정보를 보여줘요. 웹사이트 미리 보기도 제공해요. SEO 기회 섹션에선 페이지 내 순위를 볼 수 있어요. 하지만 가장 흥미로운 건 어, 트래픽 backlink 분석이에요. 여기 backlink 섹션에서 어, 도메인을 입력하면 zara, zara 닷 com 같은 걸 볼 수 있어요. 거기서 페이지의 권위와 받는 backlink 수를 확인할 수 있죠. 아시다시피 backlink는 많을수록 좋아요. Labs 섹션이에요. 여기 키워드 생성기로 갈 수 있어요. 이 도구가 우리 웹사이트에 이론상 최적의 키워드를 제안해줘요. 키워드 조사 섹션도 있는데 여기서 키워드를 검색할 수 있어요. 예를 들어 이걸 한번 볼까요? 그러면 프리미엄 기능을 찾았습니다 라고 뜨네요. 음, 이 경우에는 좀 그렇네요. 보시다시피 볼륨이 백만이라고 나와요. 키워드 순위, 정확한 CPC, 난이도 등의 데이터를 보여줘요. 마지막으로 분석 섹션에서 검색한 키워드의 분석 결과를 볼 수 있어요. 이 도구를 사용하는 건 정말 간단해요.